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양양 현장에 왔습니다. 양양 현장에 왔는데요. 날씨가 완전 이제 여름 날씨네요. 얼마나 따뜻한지 쑥이 그냥 완전 밭이 그냥 완전 쑥밭 돼버렸네요. 쑥이 워낙 <laughs> 많아가지고, 야, 이거 보세요. 쑥이 뭐 먹기 좋게 엄청, 아니, 가만히 앉아서 뭐 잠깐 뜯어도 한 바구니 뜯겠네요. 오늘은 이제 이 쑥을 좀 뜯어갖고, 예, 한번 쑥 버무리도 한번 해 먹어보고, 쑥으로 한번 된장국도 끓여 먹어보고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좀 더 있으면은 너무 질길 것 같고요. 지금이 딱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자, 한 잠깐만 한 바구니 뜯으니까 좀 잠깐만 뜯어가지고 갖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쑥을 뜯어와서 이제 깨끗이 씻었죠. 확인은 깨끗한 데서 뜯어서 뭐 씻을 것도 별로 없어요. 이렇게 위에만 다 뜯었기 때문에 뭐 땅까지 뜯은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그래도 좀 그래도 깨끗한 물에 한번 씻었죠. 씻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자 버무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쌀가루도 버물려야죠. 이렇게 밀가루도 버물려 보는 거 아니고 이거니 이렇게 쌀가루를 빻아와 가지고 방앗간에 가서 빻아 가지고 이렇게 쌀가루로, 예, 말 그대로 그 옛날에 시골에서 어머니께서 해주시던 그 맛을 상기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예, 그때는 또 먹을 것도 없었고 그랬지만은 참 이런 쑥 같은 걸 많이 먹어줘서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자랄 수가 있었죠. 어머니께서 이렇게 해가지고 주시던 그 생각 때문에 한번 이렇게 또 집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이렇게 시루죠. 이렇게 시루에다가 딱 면포를 깔고 이렇게 여기다가 손으로 만들어서 납작납작하게 펼쳐갖고 찌면 되죠. 자, 이렇게 이제 시루에다가 해서 찹쌀하고 맵쌀하고 섞었어요?
아니, 찹쌀라면 안 돼. 맵쌀.
찹쌀 넣으면 너무 죽대 갖고 먹기가 힘들죠.
죽대.
싹 쪄버려 그냥. 아따, 양이 잠깐 뜯었는데 양이 많네.
찔끔 넣으면 안 돼.
예, 쑥 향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도 쑥 향이 기가 막혀요. 뭐 쑥의 뭐 효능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다 잘 아시죠? 이게 또 쑥은 저기 5월 단오, 5월 단오가 넘어가 버리면은 이렇게 먹으면 안 됩니다. 이 독성을 풉니다. 독에 쑥에서. 그래서 5월 단오, 이게 지금철이 사실은 너무 저기 어렸을 때도 또 저기 뜯기, 그러니까 인건비가 안 나오죠. 너무 어렸을 때는. 딱 해갖고 너무 어렸을 때는 이제 뜯으려면은 딱 뜯어도 뜯어도 불어나지가 않죠. 그래서 인건비가 안 나오고 지금철 이거 딱 그냥 잠깐이면은 이렇게 한 바구니 뜯어버립니다. 이거 이렇게 크지만은 무지 연해요. 이게 연하니까 이렇게 했고 딱 이제 불을 떼면은 이제 요게 기가 막히게 맛있게 익죠. 한번 이제 불을 떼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또 이제 국도 끓여 먹을 거지만은 이제 또 부침개도 이제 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부침가루를 이제 이렇게 다 물에다 개해서 덩어리를 다 이제 으깨서 개야죠. 이렇게 해가지고 쑥을 넣고 이제 이것도 이제 묻혀주듯이 묻혀야죠. 묻혀가지고 참 진짜로 좀만 움직이면은 영양식 먹을거리 천지죠. 잠깐 뭐 나가서 뭐냐 한 5분만 이렇게 뜯어와도 뭐 이렇게 천지입니다.
사실 맛은 뭐 요즘에 먹을 것들이 하도 많아서 이제 그러지만은 그 옛날 생각에서 이렇게 해먹고 또 향기가 참 좋죠. 이게 몸에도 좋지만은 향기도 좋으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멀리 나가시기도 힘드니까 연세 드신 분들 막 중랑천 뚝방에서 이렇게 막 뜯고 그러는데, 솔직히 그런 쪽에는 좀 중금속이 오염되어 있고 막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좀 야외로 나가셔갖고 운동도 좀 하실 겸, 응? 산책도 좀 하실 겸, 좋은 공기도 좀 마실 겸 이렇게 뜯어서 해 드시는 게 건강에도 좋고 몸에도 좋고 그렇죠. 뭐 뜯느라고 운동도 되고 뭐 노동으로 생각하면서 하면은 사실 안 되고요. 운동 삼아 운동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뜯으시면은 좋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근데 쑥버무리가 쑥떡이 개떡 돼버렸네요. 참말로 이게 예, 개떡 돼버려갖고 그래도 맛은 개떡이 돼버렸던지 뭐떡이 소떡이 돼버렸던지 맛은 똑같습니다.
우리도 웃어야 돼.
이제 이걸로 쑥으로 부침개를 했고요. 이제 달래장을 만들라고 찍어 먹었는데 달래장이 어디가 없어요. 자, 이제 달래장을 만들 거고요. 이 달래,
달래 긴 거 하나 나 이거 된다.
미나리, 이건 두릅 무침, 저건 참두릅, 저건 땅두릅, 이 미나리 무침, 저건 또 뭐 무침이에요 저거? 전어 무침, 뭐 해가지고 이 김치에다가 뭐 이거 염소도 아니고 이거 다 풀이네요.
여기 고기 있잖아.
다 풀려가지고 도저히 풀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이렇게 우리 누나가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풀만 먹으면 안 되겠죠? 우리가 뭐 염소도 아니고 맴생이도 아니고 이거 참말로. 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지금 제철이니까 뭐 잠깐만 한 5분만 뜯으시면 충분히 먹을 거 뜯으시니까요. 이렇게 뜯어서 예, 막걸리도 한 잔씩 드시고, 막걸리도 한 잔씩 드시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막걸리 한 잔에다가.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